있잖아요. 베토벤이 엘리제를 위하여를 작곡했잖아요. 작곡 배경이 어떻게 되는지, 예를 들어서 엘리제라는 여성을 좋아해서 그 여성에게 바치기 위해 했다든지 어디까지나입니다. 작곡 배경 좀 가르쳐 주세요.
안녕하세요. 지식틀지기입니다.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엘리제를 위하여 이 곡이 작곡된 연대는 밝혀지지 않고 작곡자인 베토벤이 죽은 다음 어떤 부인의 장서 속에서 베토벤에 의해 작곡 엘리제의 추억을 위하여라는 자필로 쓴 제명의 악보가 발견됨으로써 햇빛을 보게 된 것. 엘리제라는 여성과 베토벤의 로맨스에 이 곡을 결부시켜보려는 사람도 있지만 이것은 기실 베토벤이 귀여운 제자였던 한 소녀의 피아노 연습곡으로 쓴 것이라는 설이 가장 유력하다. 감상적이고 정서에 넘치는 소품으로서 피아노를 치는 사람들의 거의 전부가 연습곡으로서 먼저 연주하리만큼 애호되는 곡. 이 곡은 정열의 꽃이라는 이름의 가사를 붙여서 유행가로도 불리운다. 엘리제를 위하여 베토벤이 삼십구 세 되던 천팔백십 년에 작곡한 곡이지만 그가 죽은 다음 발견된 피아노 소품곡입니다. 여기서 엘리제는 당시 베토벤의 주치의의 조카딸이었던 테레제 말파티라는 여인으로 추측되는데 그의 자필 악보에 테레제를 위하여 사월 이십칠일 엘 브이 베토벤의 회상이라고 쓰여 있습니다. 작은 론도 형식의 다소 애수를 띤 귀엽고 사랑스런 작품으로 널리 알려진 소품입니다. 엘리제를 위하여는 천팔백십 년에 쓴 피아노 소품곡으로 가벼우면서 상쾌하고 매우 아름답고 사랑스러운 곡이다. 여기서 엘리제는 테레제로 추정되며 이 곡을 작곡했던 해에 그에게는 약혼녀였던 테레제와 구혼한 테레제, 즉 두 명의 테레제가 있었다. 이 중 후자가 아닐까 추정하고 있다. 엘리제를 위하여 초창기 미 항공우주국은 인공위성을 쏘아올릴 때 침팬지와 함께 베토벤의 운명을 집어넣었다고 한다. 행여나 외계인이 발견했을 때 지구인들은 이런 문화를 가졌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였다라고 한다. 이처럼 베토벤은 역사상 가장 위대했던 인물 중에 하나고 가장 유명했던 인물 중에 하나였다. 아니, 하나일 것이다. 베토벤은 여러 선생들한테 음악 수업을 받았다.
하이든과 작곡에 관한 유명한 저자인 게오르그 알브레히츠베르에게 일 년간 대위법을 배웠고 궁정 오르가니스트 크리스티안 고틀로프 네페에게서 사사받았으며 이태리 오페라 작곡가 안토니오 살리에리에게도 성악 작곡에 대한 수업을 받았다. 그러나 뭐니 뭐니 해도 그의 음악의 인생은 성당의 가수로 있었던 아버지의 고된 훈련에서 시작되었다고 볼 수 있다. 베토벤은 곡이 대체로 웅장하고 힘이 있다. 근데 여기서 짚고 넘어가야 하는 것은 교향곡이 아홉 곡 밖에 되지 않는다. 하이든이 백 곡, 모차르트의 오십 곡에 비하면 턱없이 부족한 숫자이다. 하긴 베토벤의 교향곡은 매우 길고 장대하기 때문에 곡이 적을 뿐 아니라 그가 엄청난 노력파이기 때문일 것이다. 그는 의자에 앉아서 머리를 쥐어짜는 스타일이 아니라 평상시에 한 구절이 생각나면 바로 메모에 적는 습관이 있다. 한마디로 그 자리에서 바로 한 곡을 완성하는 모차르트와는 정반대 스타일이다. 베토벤의 우울함은 그가 귀머거리인 데서 기인할 수 있다. 그가 쓴 하일리켄슈타트 유서를 보면 그가 상당히 괴로워했다는 걸 알 수 있다. 나는 추방당한 사람처럼 혼자 살아야 하고 꼭 필요한 경우에만 사회와 섞일 수 있다. 사람들에게 가까워질 때면 무서운 공포감이 나를 사로잡고 상대방이 나의 사태를 알게 될까 두렵기만 하다. 나를 다시 일으켜 세워준 것은 오직 나의 예술이었다. 오 신이시여, 단 하루만이라도 나의 순수한 즐거움을 내게 허락해 주소서. 진정한 즐거움이 나의 심장에서 메아리 친 지가 너무도 오래되었습니다. 여기서 순수한 즐거움이란 소리를 말한다. 스물여섯 살 때부터 청각에 이상이 생기기 시작했고 오십 살쯤에 아예 소리를 못 듣게 되었다. 그러면 베토벤은 어떤 식으로 악상을 떠올렸을까? 베토벤은 자주 오랫동안 산책하면서 야외에서 작곡하는 습관이 있었다. 세이어의 베토벤의 생애란 저서에는 이렇게 나온다. 나는 악상들을 자연에서 숲속에서 산책하면서 밤의 침묵 속에서 이른 새벽에 포착할 수 있었다. 시인의 경우에는 그것을 말로 바꾸지만 나는 음표로 바꾼다. 과연 대자연에 동화되어 베토벤에게서 그런 웅장한 곡이 나오나 보다. 그러나 베토벤에게도 소프트한 곡을 발견할 수 있다. 피아노를 배우는 아이들이 웬만큼 바이에르를 떼면 먼저 손대게 되는 곡이 바로 엘리제를 위하여이다. 바이에르 연습곡집 맨 끝에 부록으로 수록되어 있기 때문이다. 어쩌면 베토벤답지 않게 달콤하고 아늑한 분위기를 지닌 이 소품은 사실은 베토벤이 이루지 못했던 사랑 얘기가 숨겨져 있다. 이 곡의 악보는 베토벤이 죽은 지 사십 년 뒤에 뮌헨에서 발견되었는데 악보에는 엘리제를 위하여 사월 이십칠일 추억을 기리며 베토벤이라 적혀 있었다.
그러나 그의 생애를 보면 엘리제라는 여성과 사귄 적이 없다. 여러 학자들이 짐작해보건대 본래 테레제가 쓴 것을 잘 못 읽고 엘리제라 출판되었기 때문이라는 결론에 도달했다. 베토벤의 글씨는 지독한 악필로 유명해서 아마도 잘못 썼다는 것이 우세하다. 그 여성의 정식 이름은 테레제 폰 말파티. 베토벤이 빈에서 가르치던 제자였고 그녀에게 청혼한 것이 삼십구 세 때였고 그녀는 겨우 열여덟 살이었다. 나이차뿐만 아니라 당시 귀족 신분과 천한 음악가라는 신분 차이 때문에 도저히 이루어질 수 없는 청혼이었다. 여자는 얼마 후 헝가리 귀족과 결혼했다. 이 곡은 거절당하기 직전에 사모하던 테레제에게 보낸 사랑의 음악 편지였다. 달콤하고 애틋한 멜로디는 젊은 연인에게 바친 그의 깊은 애정을 호소하는 것 같다. 그가 죽은 뒤 유품 속에서 불멸의 연인에게라고 적힌 연애 편지 세 통이 나왔는데 상대의 이름은 적히지 않아 오늘날까지도 연구가들 사이에 추측이 난무하는데 테레제가 아마도 그 많던 연인들 중에 그 편지의 주인공이지 않을까 싶은 연구가도 있다. 엘리제를 위하여. 나도 이 곡을 들으면서 그녀와의 향수에 젖어봐야겠다. 루드비히 반 비토벤즈의 엘리제를 위하여를 들으면 여러가지 설이 있네요. 도움되시길. 지금까지 지식틀지기였습니다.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 감사합니다.